안녕하십니까, 우량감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일 일, 음, 오늘 어, 한국시장 장 열리지는 않았죠. 예, 어, 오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월 한 달이 끝났고, 음, 오후 아홉 시 일 분 오십팔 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음, 오늘은 뭐 제가 저기 이제 사월달 예, 그 투자 성과가 어떻게 됐는지 어, 사월 말이 지나갔으니까요. 어, 어, 어저께 에, 그저께 <laughs> 올리려고 그랬는데 제가 한 삼 일 전, 삼 일 전, 사 일 전부터 몸살이 나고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지금 <clears throat> 목도 지금 목이 좀 많이 아픕니다. 지금 걸걸걸걸 대고 그러죠. 조금 목소리가 아, 중간에 기침도 하고 그럴 수 있는데 예, 양해 바랍니다. 자, 그리고 뭐 요번 달에 뭐 요번 달도 주식시장이 어떻게 뭐 좋았나요? 좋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안 좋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분명히. 예, 뭐 좋은 주도주들만 조금 움직이는 모양새를 보였고, 어, 어떻게 보면 뭐 수익률 게임이 시작되고 그냥 종목별로 어, 많이 움직였죠. 그래서 뭐 이렇게 여기저기 쫓아다니시는 다니시는 분들 중에는 물리기만 하셔가지고 크게 손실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수 있을 거고요. 음, 맞습니다. 근데 보통은 주식시장이 이렇습니다. 보통은 원래가 이런 식으로 어, 종목별로 돌아가고 주도주를 놓치게 되면 상승장에도 손실이 많이 나게 되는 경우 많고요. 음, 쫓아다니다 보면 이제 순환매라 그러죠. 순환매 잘못 쫓아다니다 보면 손실만 계속 어, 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음, 아, 예. 초보자들 중에는 좀 많이 당하신 분들도 있으셨을 거고, 음, 그럴 겁니다. 예. 그럼 뭐 그렇더라도 뭐 이런 게 이런 것도 이제 대응해 보시면은 아마 좀 익히게 되면은 이제 조금 경험도 쌓이고 그러면은 어떻게 대응하는 게 가장 좋을지, 그리고 욕심 안 부리고 대응하는 게 가장 좋은데 그게 참 어렵죠. 음. 야, 오늘 매크로 지표 보고 몸이 계속 아파가지고 지금 나이가 드니까 참 여기저기 아프고 종합병원이네요. 약도 오늘 많이 먹었습니다.
콧물도 자꾸 질질 나네요. 예, 자, 예, 채권은 뭐, 어, 중간 뭐 지금 오월, 오월 삼 일 날, 예, 미국 현지 기준으로 오월 삼 일 날인가 에프오엠씨가 또 기준금리 예, 발표하죠. 어, 아마도 영 점 이오 퍼센트, 그러니까 이십오 비피 인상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예, 아마 뭐 파월이 어떻게 대응할지. 근데 지금 과연 진짜로 또 실제로 올릴 수 있을 것인가? 시장은, 시장 컨센서스는 이십오 비피 올리는 걸로 돼 있는데 지금, 어, 다들 알고 있다시피 뉴스 어, 이따 보면서 설명드릴 건데, 어, 불안불안합니다. 예. 채권은 뭐 미국 십 년물 국채 기준으로 삼 점 사칠삼 뭐, 어, 올랐다가 내렸다가 뭐 하네요. 어, 달러 지수는 백 일까지, 어, 지금 약세로, 달러 약세로 전환한 것 같은데 좀 이상한 게 이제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 원 밑으로 안 내려가네요. 음, 이게 좀 이 수상하단 말입니다. 이게, 이게 안 좋다. 우리는 우리나라 이게 안 좋은 사인인 것 같은데, 예, 불안불안하고요. 그리고, 어, 골드 값은 뭐 이천 달러 돌파했다가 지금 뭐 이천 달러 선에서 지금 등락을 반복하고 있고, 유가는 뭐 여전히 뭐 팔십 달러에서 뭐 칠십 달러 사이에서, 어, 지금 칠십오 달러 정도네요. 자, 그리고 지금, 어, 우리나라는 또 뭐, 하, 지금 뭐, 어, 주가 조작? 이거는 항상 있습니다. 작전 세력은 항상 있고, 예, 뭐 이거는 뭐 공-, 비공식적이긴 하겠지만 이런 것들로 뭐 정치 자금으로 많이 들어가는 걸로, 저 들어가는 걸로도 많이 알고는 있는데 확실치는 않으니까. 야, 글쎄 뭐, 뭐, 이 주가 조작을 뭐 여기 껴있는 게 연기금도 껴있을 거고 사실은. 그런데 뭐 또 꼬리 자르기만 하겠죠. 몸통은, 몸통은 아마 수사 못하지 않을까 싶은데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쫓아다니면, 그러니까 올라간 거 쫓아다니면은 결국에는 당한다. 근데 그리고 몰빵하지 마라. 몰빵하면은 결국엔 당하게 돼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그리고 페드워치는 영 점 이오 비피 상승하는 쪽으로 지금 팔십육 점 삼 퍼센트가 지금 그 기준금리 인상으로 베팅을 하고 있는데, 아, 정말 또 올릴 수 있을 것인가? 왜, 어, 왜 지금 그 미국 은행도 날리고 씨에스 사태도 뭐 크레딧 스위스 은행도 음, 파산을 했는데 이게 계속 올릴 수만은 있을 것인가 라는 거. 아, 이거 참 모르겠어요. 진짜 이거 진짜로 모르겠다. 근데 어, 시장 컨센서스는 이십오 비피 인상 쪽이 더 훨씬 크니까 아무래도 어, 안 올리면 또 이게 또 말이 많이 마-, 많겠죠. 예, 뭐 이십오 비피 올리고 나서 앞으로 더 인상을 안 시키겠다라는 쪽으로 할 가능성이 많고요. 예, 뭐 보시면은 지금 시장, 시장에서는 구월까지는 그러면 구월까지는 어, 동결, 예, 오월 달까지 올리고 구월 달까지는 동결. 그 다음에 연내 뭐 연내 금리 하락 안 한다, 어, 내린다고 했는데 시장은 십일월, 십일월에 십일월, 십일월부터 내리는 걸로, 금리를 내리는 걸로, 어, 예상하고 있다. 시장은 이렇게, 이렇게 급하게 내린다는 건 뭔가 터진다는 얘기인데, 아, 참 이거 글쎄. 자, 그리고 우리나라는 지금 수출이 칠 개월 연속 감소세고 십사 개월째 무역이 적자입니다. 음. 자, 이게 뭐 그러면은 경기가 계속 안 좋다는 얘기죠. 뭐 중국도, 중국이 reopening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계속 이렇다, 안 좋다. 어? 지금 미국하고 중국하고 지금 전쟁할 것 같은 분위기도 자꾸 분위기가 그렇게 돼가는 것 같죠. 어, 시진핑이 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근데 점점 할 것 같은 분위기로 자꾸 가니까, 어. 아, 근데 할 것 같은 분위기가 정말 감지가 되고, 투자자들도, 투자자들 중에도 그걸 굉장히, 그 워렌 버핏도 그 티에스엠씨 그 완전히 팔아버리는 게 뭔가, 뭔가 그 정보를 입수했기 때문이 아닐까요? 워렌 버핏 정도면. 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음. 그리고 지금 퍼스트 리퍼블릭 파산이고 지금 속보로 나오는 거는 음, 모건 스탠리에서 모건 스탠리에서 그 인수하는 걸로 어, 나왔습니다. 예. 아, 자, 이렇게 은행들이 벌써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예. 자, 이게 지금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하고 비슷한 수준으로 가고 있는데 주식시장은 뭐 꿈쩍도 안 하고 지금 뭐 상승 쪽으로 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 오월달 Sell in May, 예, Sell in May에 오월이 다가왔습니다. 오월이 다가왔는데 어차피 결국에는 통계적인 건데, 자, 오월, 오월에서부터 시월, 음, 시월까지는 주식시장이 역대적으로 통계상으로 안 좋다, 역사적으로 안 좋다. 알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예. 그리고 지금 미국 상업용 부동산 위기. 예. 이것도 결국에 지금 가격이 추락하고 지금 공실도 굉장히 많아지고 부실 대출은, 대출은 또 은행이 해줄 거 아닙니까? 은행이 또, 음. 자, 그러면 이거, 이게 다들 이게 지금 조금씩 조금씩 보세요. 우리나라 수출은 안 좋아지고 아이엠에프 때랑 비슷하죠. 응? 그러면은 아이엠에프 때랑 비슷하고 환율은 지금 달러가 약세로 전환했는데도 우리나라 환율은 고공행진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 원화 가치가 추락을 한 거죠. 추락을 했고, 음, 수출은 계속, 무역은 계속 적자. 어, 그러면은 외환 보유액이 점점 줄어들겠죠. 한국은 그렇고 미국은 은행이 네, 네 군데가 벌써 파산을 했고 미국 상업용 부동산도 지금 가격이 추락하고 공실이 많아지고 뭐 경매로 넘어가고, 미 상업용 부동산 위기론 결국에 또 은행으로 또 전염되고. 야, 근데 이런데도 올린다고? 아, 글쎄요, 모르겠습니다. 뭐, 뭐, 파월이 알아서 책임지겠죠. 뭐, 파월이. 어, 바이든 <laughs> 재선, 재선해야 되는데. 아무튼 그런 상황이니까 알아두시고, 자, 이런 상황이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러면은 다 초보자들은 다들 이렇게 생각하죠. 자, 그러면은 자, 팔아야 돼? 사야 돼? 말아야 돼? 팔아야 돼?
사야 돼. 이걸 항상 이걸, 이걸 고민하더라고요. 그게 아니고 여러분 항상 투자는 확률론 쪽 사고를 해야 돼요. 확률론 쪽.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이게 이런 경로로 갈 확률이 몇 프로고, 이렇게 갔을 때 어떤 경로로 가게 될 거고, 이런 경로를 안 거칠 수도 있잖아요. 확률상으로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확률상으로 되는 건데, 그러면 이, 이 금융위기로 안 번지고 가게 되면 바로 다이렉트로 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두 가지 시나리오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대응해야 된다. 그러니까 저도 그래서 대응을 그렇게 해놓고 있는 거예요. 응? 그래서 보시면 이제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자, 지금 가는 코스는 이, 이 지금 요, 요, 요 코스로 가고 있는데, 요 코스에서 만약에 요 코스로 가다가 이, 이쯤에서, 어? 아까 얘기했던 부동산 위기 터지고 은행, 은행 위기가 더 시스템 위기로 번지고 뱅크런 일어나고, 어? 막 안 좋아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코스로 가는 거예요. 이 코스로. 이 코스로 가는데, 자, 보세요. 이게 뭐 제가 그냥 임의로 그런 게 아니고 다 작도를 해서, 어? 원칙대로 작도를 해서 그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보니까, 자, 이 경로로 딱 가게 되는 경우가 나오잖아요. 그럼 천육백, 천육백육십, 육십 이 정도잖아요. 이 정도까지 내려온단 말이에요. 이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C. 예, 요 정도까지 내려오는데 이 정도 선이 어, 몇이냐? 천육백육십오 정도 돼요. 응? 그런 시스템 위기가 발생하면 여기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아주 농후하다 이거죠. 이, 이, 이 선 천육백칠십 정도 되겠네. 어? 천육백칠십. 예? 그럼 보세요. 이게, 응? 천육백칠십을 딱 천육백칠십사잖아요. 그러면 이게 고점 대비 몇 프로냐? 오십 퍼센트. 보통 시스템 위기 오면 오십 퍼센트잖아요. 그러면 삼천삼백, 예, 십육 나누기 이 하면은 천육백오십팔, 거의, 거의 오십 퍼센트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까지 온단 말이에요. 그런 시스템 위기가 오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어, 비중을, 주식 비중, 주식을 다 팔아야 된다 이게 아니라, 현금으로 다 백 퍼센트 해야 된다 이게 아니라, 어느 정도는 가져가고 뭐 조금, 응? 뭐 안전자산 쪽으로 좀 넣어놓는다든지, 아니면은 현금으로 조금 몇 프로 해놨는다든지, 위험자산은 한 삼십 퍼센트 이내로 줄여놓고 다 팔아놓으면, 다 팔아놨는데 가버리면 어떡할 거예요? 이쪽으로 이렇게 왔다가, 예? 이, 이 정도도 안 하고 그냥 살짝 왔다가 이렇게 쭉 가버리면 어떡할 거냐고. 위기 안 오고 그냥 씨.
골디락스 왔다가 완전 경제, 경기 호황으로 가버린다. 예, 뭐 지금 이 예상하는, 이 말하는 게 보면은 다 지금 말이 앞뒤가 안 맞죠. 예? 자, 금리를, 자, 금리를 인하를 할 건데, 금리를 인하를 한다 그러면은 경기가 꼬부라지는 거잖아요. 아니면 디스인플레이션이 된다 그러면서 왜 금리는 내리면 안 된다 그러고, 말들이 더 얘기하는 게 다 앞뒤가 안 맞아요. 자, 보세요. 금리를 내리려 그러면 디스인플레이션이 되거나 경기가 시스템 위기가, 인플레이션이 계속 고공행진하는데, 예? 그거는 인플레이션이 고공행진을 하면은 금리를 낮출 수가 없어요. 응? 시스템 위기가 완전히 오거나 저 팬데믹 때처럼 이렇게 완전히 시스템이 망가질 위기가 오는, 응? 그런 게 없으면은 안 내리지. 그럼 금리가 지금 금리를 안 내리는 게 오히려 주식엔 좋아요. 그 주식이 지금 버티잖아. 금리를 안 내리니까. 그런 게 좋다는 거예요. 응? 그리고 그렇게 알아두시고 대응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주식이 좀 비중이 좀 높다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제가 말씀드렸죠. 이천육백 터치하니까 나오잖아요. 윗꼬리 달고 내려오잖아요. 이천육백 막 고점이 얼마였어요 이번에? 예? 이천오백팔십이. 예, 이천육백 비슷한 무리하게 가니까는 위에 윗꼬리 달고 내려오잖아요. 근데 좀 더 갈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예? 그러니까 올라가 비중 많은 사람들은, 주식 비중 많은 사람은 좀 올라갈 때마다 조금씩 줄이시고, 그냥 비중 약한 사람들은 그냥 쭉 가져가면 되고, 그냥 쭉 떨어졌을 때 이쯤에 떨어지면 이제 천구백쯤까지 떨어지면 또 담고, 지금은 뭐 이천, 여기 전저점이 이천백오십 정도 되잖아요. 여기 또 비슷하게 오면 조금 더 담아도 되고, 비, 낮은 사람들은, 비중 낮은 사람들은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지금 어, 유, 유월물은 지금 옵션 포지션은 안 들어갔어요. 왜 안 들어갔냐? 아, 지금, 지금 변동성이 지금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예? 변동성이 십오 아래로 그냥 쭉 떨어져 가지고, 어? 저번, 그 저번에 들어갔을 때는 그래도 십오 이상이었는데 지금 십오 한참 이제 십삼이거든요. 그럼 보시면 지금 보시면은 어, 옵션 가격이 유월물 거 가격을 이 보시면 상당히 지금 이론가보다 이론가 대비 그 현재가가 어? 가격이 너무 많이 떨어져 있어. 프리미엄이 없다는 거지. 프리미엄이 너무 낮단 말이에요. 현재가. 이 프리미엄이 이론가보다 너무 떨어져 있어 가지고 아 이거 이거 잘못 들어갔다가는 오히려 어, 손실 볼 가능성이 더 커지는 것 같아 가지고 유월물은 아예 진입 안 하고 그냥 옵션은 그냥 차라리 이럴 때는 양매수로 들어가는, 그러니까 변동성 확대 전략, 예, 들어가는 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저는 그래도 시간 가치는 하락이 하기 때문에 어, 변동성 확대 전략은 좀 안 쓰는 타입이니까 큰 돈 벌 수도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변동성 확대 전략 쓰는 경우 양매수나 이런 거 있죠. 예. 그러니까 아주 큰 돈 버는 경우도 있어요. 리스크는 조금 가져간 거고 그런 상황이다. 예, 그래서 옵션은 포지션 안 들어갔고요. 어, 그리고 보시면은 우리 지금 어, 제가 이번 달 그 사월 삼십일까지 음, 어, 투자 수익은 삼백오십육만 오천이백칠십팔 원 수익이 났습니다. 예, 수익률은 일 점 일칠 퍼센트. 예, 어, 벤치마크 코스피 대비 약간 어, 음, 업했고요. 음, 비트를 했는데 예, 코스닥보다는 못한 것 같아요. 코스닥 요새 좀 난리죠. 코스닥은 사 있는 게 뭐 별거, 제 코스닥 종목이 있는 게 로봇 몇 개 있는 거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 하여튼 예, 여- 종목이 여러 개라서 잘 모르겠어요. 그냥 예, 분산해서 여러 개 담아놨기 때문에. 음. 그래서 보시면은 한국 주식도 잘 올라줬고요. 미국 주식도 요번 많이 올랐습니다. 예. 그리고 옵션은 옵션은 진짜 조금 먹었어요. 어, 아주 한 몇십만 원 몇 개 못 먹었어요. 이게 변동성이 너무 낮은 상태에서 들어가 가지고 이게 잘 안 먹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삼백만 원, 그리고 누적으로는 누적으로는 육천이백. 그래서 지금 최고가 찍었죠. 여기 육천백에서 그때 옵션에서 많이 당한 게 지금 매칭이 됐습니다. 매칭이 돼서 육천이백. 그리고 토탈 그래서 제 투자금은 우상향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직은 뭐 리츠 계속 떨어질 때마다 계속 받고 있는데 지금 아, 너무 많이 물려 있습니다. 리츠는 리츠 너무 많이 물려 있고요. 물려 있는데 그래도 뭐 저는 떨어질 때마다 계속 살 거고요. 음, 그래서 보시면 비중은 음, 자, 미국 주식은 십이 퍼센트였다가 저희 사진, 아, 은행주 조금 더 들어갔죠. 은행주를 더 들어가 가지고 십이 퍼센트였다가 십삼 퍼센트가 됐고요. 한국 주식은 똑같을 겁니다. 십사 퍼센트 똑같고 거의 안 움직였어요. 그리고 금, 그리고 대체 좀 조금씩 조금씩 사고 있는데 티가 안 나죠. 예. 밑으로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분할로 사고 있기 때문에 팔 퍼센트 똑같습니다. 그리고 옵션은 십칠 퍼센트, 채권 이십구 퍼센트, 채권 이렇게 좀 올라갈 때 담으려고 그랬는데 올라가다 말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채권을 조금 더 비중을 더 높여야 되는데 안전자산. 금도 높여야 되는 금이 너무 올라가 있어서 지금은 담기 부담스러워졌고요. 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집중적으로 이제 대체 그 리츠, 리츠 자산, 어, 다들 이제 리츠 이제 던지고 난리 났잖아요. 그래서 싼 가격에 음, 담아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지금 다들 들리는 거는 뭐 위기가 오네 마네 하면서 계속 지금 시끄럽잖아요. 여러분들 겁이 나는데 계속 올라. 포모가 생기죠. 포모 생기니까 또 덜커덕 이제 또 올라갈 때 담으려고 하다 보면은 또 예, 영매매 됩니다. 영매매 되니까 그거 주의하시고, 저도 그거 그게 참 힘, 참기 힘들거든요. 아씨, 저도 지금 이렇게 꼴랑 일 점 일칠 벌었는데 지금 뭐 에코프로나 뭐 이런 거 뭐, 뭐 많이 있죠. <laughs> 그 몇 배 올라간 거 그런 것들 쳐다보고 있으면은 진짜 벼락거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잖아요. 절대 그렇게 지금 마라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잠시 잠깐 앞서 나가는 거는 잠시 잠깐 앞서 나가는 오버페이스예요. 그냥 오버페이스고 자만심에 빠진 사람들은 결국에는 날아간다. 시장 앞에 겸손하고, 음, 아, 꾸준히 꾸준히 큰 손실을 안 보고 꾸준히 벌 생각을 하시고, 어, 해나가시면은 이렇게 누적으로 계속 누적으로 계속 벌어야 돼. 누적으로 누적으로 어? 마라톤 스노우볼 이펙트, 어, 누적으로.
해야 된다. 단기간에 뭐 몇십 프로, 몇백 프로 이렇게 벌, 버는 거는 한 번, 두 번 되는 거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다 라고 생각하시고, 어, 앞으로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주의하실 게, 예? 항상 제가 하는 게, 제 얘기 들은 게 뭡니까? 다 리스크 관리잖아요. 제가 옵션을 한, 하더라도 옵션 하는 거 보세요. 옵션 하는 것도 다 지금 합성이고, 예? 헤지성 거래로 해가지고 안전마진을 딱 잡아놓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수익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누적으로 수익이 늘어난다. 벌 수밖에 없는, 음, 구조를 만들어서, 어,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이거, 어, 뭐 저도 중간에 막 하, 이거 좀 힘들어요. 저번에 이거 지금 그 옵션 일월 달에 이거 당하고 나서 몇 달 동안 지금 몇 달 동안 지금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제가 계획했던 대로 이게 손이 안 나가요. 어, 멘탈이 멘탈이 그냥 한번 부서졌으니까. 그럴 때마다 멘탈이 좀 이렇게 깨져 있을 때는 조금 조심해야 된다. 보수적으로 운영을 하고, 어, 멘탈이 조금, 예? 진정되고 그랬을 때, 예? 음, 하시고, 멘탈 관리가, 멘탈 관리, 리스크 관리, 예? 이게 가장 투자의 핵심이다 라는 거 생각하시고, 어, 앞으로, 그러니까, 어, 항상 그래요. 항상 어려워요, 어려워. 이게, 어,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나, 나는 안 봤는데 저기 올라가 있고, 야, 이거 오늘이라도 빨리 사야지, 사야 되는데 오늘이 제일 싼 것 같은데 하고 사면 그 다음부터는 막 내리꽂아요. 내리꽂으면 또 이제 여러분들 그냥 일단 어, 저도 <laughs> 에코프로나 뭐 이런 거 지금 올라가는 거 보고 있으면은 진짜 속이 쓰립니다. 그런데 그런 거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음, 자기, 자기 갈 길 my way, my way 외치면서 천천히 걸어가시면은 됩니다. 누적으로 거북이가 항상 이기죠. 거북이가, 토끼와 거북이, 그거 알아두시고, 음, 오늘 동영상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좀, 오늘 또, 또 좀 식은땀이 많이 나네요. 막 몸살이 나서. 예? 몸 좀 추스리고 나면은 또 동영상, 아, 요새 좀 몸이 많이 안 좋아져 가지고 동영상 많이 못 올리네요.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음, 다음에 또, 어, 많이는 못 올리겠네요, <laughs> 제가. 이상 우량감자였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